얘들아 안녕. 산타는 오십 대 홍공주 언니야. 언니가 이제 요번 주에 온 산은 어, 주흘산, 주흘산에 왔어. 언니가 저번 주에는 조령산에 왔잖아. 그러니까 조령산하고 주흘산하고 이제 원래 일일 이산 코스로 많이 scheduling을 하는 산인데 언니는 이제 체력이 많이 좋지가 않아서 이제 요번 주에 다시 주흘산으로 왔어. 네비는 월복사 찍고 이제 왔고, 그 월복사에서 언니는 이제 최단 코스 선호하잖아. 그래서 최단 코스로 오늘도 올라갈 건데, 월복사 찍고 올라오면서 이제 좁은 산길식으로 최단 코스니까 막 올라와. 근데 거기서 갈림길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좌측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올라오면 여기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한 여섯 대 정도 이제 주차 가능해. 그리고 등산로는 이제 이쪽을 향해서 올라갈 거고, 이제 왕복 키로수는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이제 그 거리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 작년에 언니가 일월 달에 왔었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고, 다만 무난무난하고 정상 다가갈 때 그때 이제 오르막이 나와서 조금 힘들긴 한데 거기서부터 이제 view가 좋아. 그래서 괜찮아. 가보자. Let's go! 등산로 아까 입구에서 언니 주차하고 지금 한 칠 분 정도 걸어 올라왔는데, 여기 이제 최단 코스 올라가는 길은 저기 딱 걸어가면서 그 주흘산 정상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앞에 딱 튀어 있으면서 정상이 보이고 view도 나름 예쁘잖아. 그래서 저걸 보면서 걸어가니까 참 좋은 것 같아. 어, 그리고 내가 저번 주에 그 조령산 왔었잖아. 그 조령산 오면서 언니가 그 주흘산이랑 일일 이산 코스로 많이 scheduling해서 어, 일일 이산으로 많이 뛴다고 했잖아. 근데 언니가 이제 블로그 이웃, 이웃 중에 어, 친하게 지내는 그 아가씨 블로거가 있어. 이제 이십 대인데 산 엄청 잘 타. 근데 내가 저번 주에 조령산 갔다 왔는데, 어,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어머, 언니, 저도 저번 주에 갔다 왔다고. 그러니까 나랑 같은 날은 아니고 하루 차이로 갔다 온 것 같은데, 그 친구는 어, 조령산이랑 주흘산이랑 일일 이산으로 각각 올라왔다 내려와서 그렇게 간 게 아니라 연계산행으로 해가지고 조령산 찍고 주흘산으로 해가지고 이십 킬로미터를 이제 연계산행을 한 거야. 그 여덟 시간 동안. 와, 진짜 대박이지 않아? 난 만약에 연계산행하면 난 아마 피토하고 쓰러졌을걸? 어? 이거 밤이다. 어? 밤 있나? 밤 들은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까기가 진짜 힘들어.
뭐 까봐.
이게, 아, 진짜 이거 엄청 따가워.
그래도 등산화 신었으니까.
음, 이거 싫었으니까 해보는데, 이렇게.
뭐 살살살살.
어, 밤 들었다, 진짜.
오, 까자 나왔어, 나왔어.
알았어?
어.
이건 안 따갑다.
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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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 그때 대관령에 있던 밤은, 어, 아, 이게 되게 조그맣구나.
응, 우와. 어, 어.
아유,
아니, 그래도 만져봐봐. 왜 작대기로 만져?
음.
우와, 벌레 안 먹었어.
실하다. 아니야, 살짝 벌레 있어.
아, 벌레 먹었네.
여기 살짝 있어. 어. 원래 밤에 벌레 정말 잘 먹는다잖아.
응.
이건 그래도 쬐끔해서 그런지 별로 안 따갑다. 음. 나 옛날에 그 대관령에서 <laughs> 언니는 이런 밤이, 우리 시엄마가 밤 주스러 가자 그래서 이런 밤이 나는 길거리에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이거를 그냥 주워만 오면 되는 줄 알았잖아. 근데 이렇게 밤송이 안에 들어있는 줄 내가 알았나? 가자.
시력도 안 좋으신데 뭐 지나가시는 거 보셨어요?
<laughs> 내가 눈이 진짜 심하게 나쁘잖아. 근데 뭐가 아까부터 뭐가 낙엽이 굴러다니나 이랬어. 바람도 안 부는데 뭐가 휙 지나가는 거야. 근데 꼬리가, <laughs> 꼬리가 이렇게 통통한 꼬리가 보이는 거지. 도토리랑 밤 이런 거 많으니까 얘네들이 지금 이성을 잃었어. 마구 날뛰고 있어 지금. 어, 언니가 등산로 입구에서 한 사십 분 지금까지 올라왔거든. 근데 이제 지금까지는 그래도 무난무난한 그냥 산길이었는데 지금부터 이제 급격한 <laughs> 경사도가 좀 높아지고 있어. 경사도가 좀 높아지고 계단도 나왔어. 아, 힘들어. 가자.
블랙야크 인증을 육십사 개나 하셨는데 어떻게 등산하면 할, 하실수록 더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언니가 백신의 저주에 걸렸다 그랬잖아. 근데 예전에는 체력이 이렇게 약하지가 않았거든. 근데 작년에 유월인가? 오월인가? 백신 일 차 접종 맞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진짜 완전히 상태가 메롱인 거야 정말. 하고 내가 지금 빡세게 산을 탄 지가 이 년이 넘었잖아? 이 년 넘었는데 아니 상식적으로 <laughs> 생각해도 체력이 더 좋아져야지 맞는 거 아니야? 근데 정말 체력이 산을 타면 탈수록 더 힘들어. 그리고 원래도 느리긴 했지만 지금까지 산 타면서 나보다 더 느린 사람 못 봤어. 할머니들도 나보다 더 빠르고 초딩들도 나보다 더 빨라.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어, 언니가 원래 백 대 명산은 다 찍었는데 그 블랙야크 인증 그거를 뒤늦게 했잖아. 지금 처음에는 이제 귀찮아갖고 안 하다가 뒤늦게 해서 이제 블랙야크가 육십사 개인가? 육십오 개인가? 이렇게 찍었잖아. 그래서 아직도 또 이게 한번 이게 도장 깨기가 한번 또 시작하면 또 끝장을 내야 되거든. <laughs> 이게 사람이 다 그래. 나만 그래? 다른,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럴걸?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뭐 어쨌든 산은 타야 되니까 계속 하고 있는데 아 진짜 진심 힘들다. 어, 얘들아 이제 처음 이정표가 나왔는데 그 주차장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 올라왔고 이제 여기서 주흘산 주봉 정상까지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일 점 삼오 킬로미터 아직도 <laughs> 남았어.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아직도 조금 가야 돼. 어, 기운 내서 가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쪽으로 가면은 아로마 테라피 로드라고 해가지고 그 향기 치료길 알지? 아로마. 피톤치드 나오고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좀 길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 그래서 이, 이쪽 시간 나는 분들은 이쪽 들렸다 가면 좋을 것 같고, 언니는 안 가고 그냥 정상 찍을 거야. 가자.
뭐야? 이거 옛날에도 이랬었나?
어, 옛날에도 이거 다 넘어갔었어.
<laughs> 어, 얘들아, 주흘산이 길이 무난무난한데 지금 여기 보이는 돌길이 제일 난코스야. 여기만 힘들고 여기만 올라가면은 정상이야. 아, 근데 오늘 날이 더워가지고 더 힘들었던 것 같아. 이 돌길 코스가 두 군데 있거든? 지금 첫 번째는 언니가 지금 올라왔고, 지금 여기 이제 두 번째 요 돌길만 올라가면 정상이야. 힘내자. 어, 얘들아, 제일 난코스 돌길 다 올라왔고, 이제 여기 이정표 나왔고, 아까 그 이정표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사십 분 걸렸어. 아, 오늘 너무 힘들다. 이게 어려운 산은 아니야. 그 돌길만, 그 돌길 구간만 좀 어렵고 어려운 산은 아닌데, 음, 컨디션 난조로 인해서 좀 힘들다. 여기서 이제 주봉 정상까지 백삼십 미터 남았어. 이제 백삼십 미터 얼마 안 남았으니까 혀도 꼬인다. 얼마 안 남았으니까 힘내자.
어, 얘들아, 언니가 시월 첫날 산행을 이제 그 주흘산, 경북 문경에 있는 주흘산을 다녀왔는데 오늘은 언니가 <laughs> 안전하게 하산을 못했어. 내려오면서 흙길이 그 조금만 왜 자갈을 모래 같은 거 입고 말해서 미끄러운 길인데 아까 올라가면서도 아, 내려오면서 이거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 달라? 한 네다섯 번의 위험이 있었고 한 번을 대차게 진짜 대차게 넘어진 거야 내가. 어. 그러면 언니 신랑 어때? 삼십 년 차 부부의 반응. 살인사건 나는 줄 알았대. 이제 뭐 전쟁이 시작되는 거지. 어, 어쨌든 한 번 대차게 넘어졌고 중간에 이제 올라가는 정상 가기 전에 그 너덜너덜 그 돌길이 나와. 그 진짜 너덜너덜 하거든. 하, 그 길에 이제 언니 몸과 멘탈이 너덜너덜해졌고, 그래서 작년에는 이렇게 시간이 오래 안 걸렸는데 오늘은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총 네 시간 오십 분이 걸렸어. 왕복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산행인데 총 네 시간 오십 분이 걸렸고, 어, 아까 이제 여기, 여기 등산로 입구에서 정상까지 세 시간 오 분, 그리고 정, 이제 정상에서 하산하는데 한 시간 이십삼 분 이렇게 걸렸어. 오늘 좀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오늘 날씨도 좀 덥고 바람도 없고 해가지고, 어, 좀 약간 힘들었어. 좀 힘들었고, 그 대신 정상 뷰가 되게 아름다워. 너무 아름답고, 주흘산도 이제 슬슬 단풍이 이제 슬슬 들기 시작해서 중간중간 이제 예쁜 단풍을 볼 수가 있고, 이제 아마 다음 주나 한 열흘 지나면 어느 산이든지 간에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 그래서 시월 달에는 우리 열심히 산행해야 돼. 다음 주에는 어떤 산을 가게 될지 나도 아직 잘 모르겠고 기대돼. 그러면 다음 주까지 건강하게 잘 있어. 안녕.